소통과 경쟁이 함께하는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하이큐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게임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라운지처럼 사람들이 모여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퀴즈와 게임 하면서 함께 즐기고 성장하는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과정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네, 저희 팀은 지라를 사용하여 일정 관리를 하였습니다. 다음 사진은 burndown 차트인데요. 이것만 보셔도 저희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또 코드 리뷰를 통해 서로 활발한 소통과 학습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시연하겠습니다.
네, 저희 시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로그인 페이지입니다. 저희는 카카오, 구글 둘 중 하나로 로그인을 하게끔 일단은 구현을 해 놓았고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로딩 창이 뜨게 되고, 이제 로그인을 하게 된 다음에는 이제 방 목록, 이렇게 배너에는 저희가 지금 구성해 놓은 게임 종류랑 저희 하이큐 서비스에 대한 설명이 이제 넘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전체 채팅으로는 이제 대기실에 지금 접속해 있는 인원들이 실시간으로 채팅을 주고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저희 로그인했을 때 이제 프로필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제 편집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아바타를 구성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닉네임, 자기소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바타 종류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미리 준비를 좀 해놓았고요. 나중에 더 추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을 하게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게 2주에 한 번만 지금 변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지금 시연 때문에 저희가 잠깐 지금 기능을 지금 풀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지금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변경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채팅창에서도 지금 이렇게 변경된 닉네임으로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 검색은 저희가 지금 그 모드랑 이제 제목별로 이제 검색을 지금 해서 조회를 할 수 있게 지금 구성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방 생성에 들어가게 되면은 게임 모드를 두 가지 중에 이제 하나를 지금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추후에는 저희가 이제 그 캐치마인드 같은 이제 제시어가 이제 사용자들한테 이제 전달이 되면은 그걸 유추해서 맞출 수 있는 게임을 또 구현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목을 입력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공개 여부를 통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고 인원수와 라운드 설정까지 가능하게 해놓았습니다.
생성을 하게 되면은 방에 입장이 되는데 여기서 볼륨을 저희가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제 준비 상태가 이제 변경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대기실에서도 이제 로비랑 똑같이 이제 저희가 채팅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퀴즈는 이렇게 저희가 지금 미리 지금 넣어놓은 퀴즈들이 있는데 추후에는 이제 사용자들이 이제 직접 뭐 원하는 퀴즈를 이제 등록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원피스 상식 퀴즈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게임 화면 페이지로 지금 저희가 넘어오게 되고요. 지금 이렇게 저희 프로필이 이제 표기가 되어 있고 채팅창, 전체 채팅창에서 이제 채팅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말풍선으로도 이제 조회가 되고요. 여기서 게임에서는 이제 카운트가 이제 들어가게 되고 이 카운트가 끝났을 때 만약에 정답자가 있으면은 그 정답자의 카운트가 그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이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좀 어려워서 저는 못 맞추겠고요. <laughs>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최종 라운드가 이제 끝나게 되면은 이제 중앙에 이제 게임 총 스코어가 이제 팝업이 되고 거기서 이제 순위를 이제 확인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등을 하게 된 이제 그 플레이어가 이제 저희가 이제 끝나면 대기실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방장 권한을 이제 위임을 받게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이게 카운트가 이제 끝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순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카운트가 이제 끝나게 되면은 기존 대기실 방으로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 네, 대기실로 돌아오게 되면은 지금 방장이 지금 해적왕님으로 지금 변경이 됐고요. 네, 퀴즈는 다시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OX 퀴즈는 좀 구성이 좀 달라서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게임 이제 모드별로 이제 퀴즈가 각각 이제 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 모드에 이제 속해 있는 퀴즈 세트만 지금 고를 수 있도록 저희 해놓았습니다.
이제 OX 퀴즈는 스피드 퀴즈랑 다르게 이제 스피드 퀴즈에서는 이제 라운드가 끝나면 이제 점수 카운트가 이제 올라가게 됐었는데 이제 OX 퀴즈에서는 저희가 이 OX 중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즉각적으로 이렇게 점수 카운트가 이제 올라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 OX는 이제 F1이나 F2로 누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끝나게 되면은 최종 스코어를 확인할 수 있고 당장에 이제 그 1등 하는 사람으로 이제 변경이 되게끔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게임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뭐 또 이렇게 다른 커스텀 에러 페이지를 이제 구성을 해놓아서 만약에 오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제 커스텀 에러 페이지로 이동될 수 있도록 구성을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일단 시연은 마치겠고요. 다음 설명은 이제 성빈님이 다시 이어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보기만 해도 재밌었던 저희 프로젝트 시연이었습니다. 자, 이제 조금 더 덧붙여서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로비 페이지입니다. 로비 페이지에서는 CSS transition 및 상태 관리를 통해 배너 및 게임 설명에 자동 슬라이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STOMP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로비 채팅이 구현되어 있는데 component mount 시 구독, unmount 시 구독 해제가 되고 시스템 메시지는 필터 처리, 채팅 수신 시 자동 스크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필 편집입니다. 프로필 편집에서는 매핑을 통해 아이템 변경 시 해당 이미지 URL 자동 생성 및 적용을 하게 되어 있고 또 아이템 변경 시 부모 component에 업데이트된 프로필이 전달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기실입니다. 대기실은 역할에 따른 화면 처리와 이벤트 처리가 다르게 일어납니다. 또 게임에서도 조금 다르게 일어나고요. 그리고 채팅방을 구현할 때 조합형 글자 이슈가 있었습니다. 맥에서 한글 채팅을 할 때 마지막 글자가 한 번 더 입력되는 현상인데 원인은 조합형 글자의 특성 때문이었고 이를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처리를 하였습니다. 네, 또 대기실과 게임방은 게임 중에는 정보들이 자주 변동되므로 Redis를 활용하였고요. 또 실시간으로 화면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은 WebSocket 이벤트로 처리하였습니다.
또 게임 진행은 다음과 같이 서버와 클라이언트 간 이벤트 송신을 통해 진행되는데 다양한 이벤트들을 활용하여서 저희가 게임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포인트 부분입니다. 포인트가 이제 저희 기능 개발상 많이 쓰이진 않는데요. 그래도 포인트에 대해서 정합성을 위해 검증 로직을 적용하였습니다. 전날 최종 보유량과 금일 최종 보유량의 변동량이 하루 동안의 포인트 변경 내역 합산과 같은지 매일 자정의 scheduler를 통해서 검증이 실행됩니다. 또 아이템 부분에는 할인도 적용하여 봤습니다. scheduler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할인 적용 상품들에 대해서 할인 금액이 적용되고 또 해제되도록 해두었습니다. 또 아까 상점에서 그 배너 클릭했을 때 일어나는 선착순 포인트 지급 이벤트입니다. Redis를 사용하여 선착순 로직을 구현하였고 또 Redis의 set 자료 구조를 활용하여 동일한 아이디로 중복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팀원들의 자체 평가 의견입니다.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눈으로 보시고 넘기겠습니다. 네, 향후 개선 방향입니다. frontend에서는 로그인 시 next 미들웨어 기능 활용, SSR을 활용한 데이터 fetch 속도 증가, 렌더링 최적화, 그림 퀴즈 기능 추가 개발을 잡았고요. 백엔드에서는 메시지 큐를 통한 이벤트 처리, RabbitMQ 이용, 선착순 이벤트 시 참여 후 작업에 대한 비동기적 처리, 또 WebSocket 성능 향상, 사용자들이 퀴즈를 등록하는 기능 추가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의 향후 개선 방향으로는 다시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하이큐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입니다. 교육용 플랫폼으로의 발전과 퀴즈 기능 확장을 통해 더 즐겁고 유용한 서비스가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여긴 우리 구역이야 하이큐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